네, 오늘은 교회란 무엇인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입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건강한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건강한 신앙생활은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신앙생활입니다. 교회는 우리에게 신앙의 울타리가 됩니다. 울타리 밖을 넘어가면 거칠고 위험하죠. 그렇다고 울타리 안이 항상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신앙의 울타리가 튼튼해야 그 안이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신앙생활은 건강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가, 우리 신앙의 울타리가 튼튼한가 하는 것을 늘 점검해야 합니다. 교회 창립 칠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교회란 무엇인가를 질문하게 됩니다. 건강한 교회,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교회란 무엇인가, 즉 교회론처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적 교회론을 분명하게 붙잡고 창립 칠십 주년을 지나 백 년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발음교회, 건강한 교회, 안전한 신앙의 울타리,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지난 주일 우리는 교회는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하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교회의 주인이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오늘은 교회의 가치에 대해서, 교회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사도 바울이 모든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에 앞서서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청하여다가 마지막 부탁과 당부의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난 삼 년 동안 에베소 지역에서의 사역을 회고하면서 자신의 사역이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 모든 겸손과 눈물의 사역이었고 시험을 참고 유익한 것은 무엇이나 가르치는 사역이었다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회개와 믿음을 증언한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의 사역이었다는 사실을 증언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왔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 장로들은 바울이 그렇게 사역했다는 사실을 모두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세워진 교회에 대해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중요한 당부와 부탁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여러분은 삼가십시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삼가시고 또 온 양떼를 위해서 삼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삼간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스스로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가짐과 언행을 조심하는 거예요. 꺼리는 마음으로 양이나 횟수가 지나치지 않도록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삼가는 것이죠. 바울은 먼저 장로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삼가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믿음과 신앙을 위해서 삼가야 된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위해 항상 겸손히 자신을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몸가짐과 언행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온 양떼를 위해서 삼가라고 하였습니다. 양떼는 장로들이 보살펴야 하는 교회의 성도들을 말합니다. 교회 성도들에게 영적인 본이 되도록 자신을 살피고 또 성도들의 신앙을 위해서 장로 스스로 몸가짐을 조심하고 그리고 언행을 주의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교회의 영적인 리더로서 자기 자신을 위해 그리고 온 양떼를 위해서 삼가야 된다. 결국 교회를 위해서 삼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교회가 은혜 가운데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교회의 지도력에 있는 사람들은 스스로 삼가야 된다 하는 말씀이죠. 바울은 왜 이렇게 교회를 생각하여 장로 스스로를 위해서, 양떼를 위해서 삼가야 된다고 했을까요? 이십팔 절 하반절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장로들이 삼가야 되는 이유는 성령이, 성령이 그들을 감독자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감독자로 성령께서 그들을 택하셨어요. 여기서 감독자라고 하는 말은 지배하고 군림하는 통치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돌보고 보호하는 목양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잘 보살피는 목자로 세우셨으니까 스스로 삼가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를 잘 지도하고 다스리려면 자기 스스로 거리낌이 없어야 하고 자기의 몸가짐과 언행을 조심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그들을 영적인 지도자로 삼으신 분, 감독자로 삼으신 분은 바로 성령님이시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투표를 하거나 추대를 하여서 그에게 영적인 권위를 부여해 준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여러 성도들 가운데 그를 감독자로 세우셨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주도하여서 감독자를 세우셨다는 것이고, 혹시 교회가 어떤 절차나 과정을 진행했다 하더라도 그 안에서 역사하신 분은 성령님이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장로를 교회의 감독자로 세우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성령님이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께서 장로들을 교회의 감독자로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보살피기 위한 것입니다. 주님의 교회를 잘 돌보고 섬기라고 세워주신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이 교회를 설명할 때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했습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교회를 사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교회를 사기 위해 지불한 값이 자기 피라는 것입니다. 돈이나 재물이 아니고 자기 피로 값을 지불하고 교회를 사셨다 하는 말씀이에요. 더 구체적으로는 자기 아들의 피값을 지불하고 교회를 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셨으니 교회는 하나님이 자기 피, 자기 아들의 피로 사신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헬라어 테텔레스타이를 번역한 말인데요, 주로 시장에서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값을 치를 때 테텔레스타이, 완불했다, 다 지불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소매상이 도매상으로부터 물건을 받고 나중에 잔금을 치를 때에도 테텔레스타이, 지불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실 때 지불이 완료되었다고 하신 겁니다. 교회를 사기 위해 그 값에, 그 값을 다 지불하셨다, 다 치르셨다, 이런 말씀이죠. 물론 이 교회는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당 건물을 사기 위해 값을 치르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교회입니다. 곧 우리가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사기 위해서 그 아들의 핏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성도를 사신 거예요. 돈으로 살 수 없고 재물로 살 수 없는 생명을 하나님께서 사신 거죠. 돈으로 살 수 없는 이유는 생명의 값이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에 아무리 돈을 많이 내어놓아도 생명을 살 수는 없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시편 사십구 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죄 용서하는 값이죠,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한 사람 구원하는 것, 내 형제 구원하는 것도 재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돈의 값이 환산이 안 되니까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으로는 교회를 살 수 없습니다. 오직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의 피값으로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의 피값을 지불하시고 교회를 사신 것입니다. 바울은 그 교회를 가리켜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교회의 가치가 얼마나 큰 것입니까? 교회의 가치는 사람의 재물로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크고 높은 가치의 그 교회를 장로들에게 잘 보살피라고, 잘 돌보라고 맡겨 주셨으니 장로들은 마땅히 스스로 삼가서 온 정성을 다해 교회를 감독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도 교회 가치를 크, 크고도 높게 생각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는 그 무엇으로도 교회를 살 수가 없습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아 교회를 이루게 할 수 있는 길이 이 세상에는 없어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는 스스로 생각하기에 자기 자신을 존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죄가 많고 악한 일을 했어도 예수를 믿고 자기 죄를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고 주의 보혈로 씻음을 받았으면 이제 하나님께서 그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나 같은 죄인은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나는 천국 못 갈 거야, 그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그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살리셨어요. 교회가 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귀한 은혜를 받았으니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지금까지는 나 자신만 위해 살아왔다고 하면 이제는 나를 값을 치르고 구원해 주신 주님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이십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우리 같이 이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값으로 산 것이 되었어요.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존재들이 되었어요. 그러니 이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죠. 우리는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셨으니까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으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도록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무한한 가치가 있는 교회를, 이 엄청난 가치가 있는 교회를 교회의 장로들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잘 좀 보살펴 달라고. 왜냐하면 이제 곧 바울은 떠나야 되거든요. 예루살렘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교회를 보살필 사람이 없어요. 더군다나 바울이 예상하고 있는 큰 문제가 두 가지가 앞에 놓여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 어둠의 세력이 교회를 해칠 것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하며 교회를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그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봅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아멘. 바울이 염려하고 있는 어둠의 세력, 그 첫 번째는 사나운 이리입니다. 악한 맹수예요. 주님의 양떼를 아끼지 않고 해치려고 하는 악한 사탄의 세력이죠. 마귀입니다. 베드로는 이 사나운 이리를 우는 사자라고 하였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삼킬 양을 찾고 있다는 거죠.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교회를 향해 해치려고 하는 악한 사탄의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예상하는 두 번째 어둠의 세력은 타락한 장로들입니다. 타락한 장로들. 바울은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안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장로들을 가리키는 말 아닙니까? 여러분 중에 타락한 자들이 있어서 성도들이 자기를 맹종하게 하고 맹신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자신의 야욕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 세력을 만든다는 것이죠. 요즘 말로 하면 가스라이팅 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지도자가 타락하게 되면 악한 사탄 마귀처럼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해롭게 한다는 거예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고는 굉장히 무섭고도 엄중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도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잘못된 지도자, 영적 지도자에게서 떠나라는 겁니다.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들이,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자기 유익만 챙긴다는 거죠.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이렇게 악한 사탄 마귀가 교회를 해치게 하고 또 타락한 지도자가 교회를 해롭게 할 것이 예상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하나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깨어서 자신을 삼가고 양떼를 위해서 삼가서 교회를 잘 돌보고 보살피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 바울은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잘 보살펴 달라고 부탁을 하면서 바울은 자기가 기도한다는 거예요. 주님께 기도하고 그리고 교회와 장로들을 부탁하는데 누구에게 부탁하냐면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교회를 부탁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교회의 지도자들을 부탁한다는 거예요. 타락하지 않도록, 사탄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건강한 울타리가 되어서 그 안에 성도들 양무리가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이 아닙니다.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의 경주를 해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만큼이나 값진 존재들이에요. 무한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를 이 세상에서 최고로 가치 있는 교회로 여기고 우리 교회를 잘 보살피고 잘 다스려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의 가치에 걸맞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피로 사셨다면서요. 그의 아들의 피값을 지불하고 사셔서 이제 우리가 주님의 것이니 그 가치에 알맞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도 곁에 있는 성도들을 바라볼 때도 무한한 가치가 있는 존귀한 존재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함께 기쁨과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어려운 일이 있을 적에 같이 손 붙들어주고 기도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존귀한 교회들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가치 있게 여길 뿐만 아니라 성도들을 귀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건강한 교회의 울타리 안에서 은혜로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는 교회가 사람의 교회 아니요 예수님의 교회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주님의 청지기로서, 주님의 일꾼으로서, 종으로서 주님의 교회를 충성스럽게 받들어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교회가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인 것을 깨닫고 교회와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무한한 가치가 있음을 기억하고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가치에 알맞게 살아갈 때에 건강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창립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피값으로 사셨으니 값싸게 살지 않겠노라고 결단하십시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피로 값주고 사신 가치 있는 존재니 이제는 시시하게 살지 않겠다고 다짐하십시다. 우리는 우리의 가치에 걸맞게 존귀하고 값진 인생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발음교회를 축복해 주셔서 우리 성도들을 복되게 해 주셔서 우리 교회에 악한 사탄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고 교회에서 섬기는 영적인 지도자들은 부패하거나 타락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세워주신 이유, 택하신 이유, 감독자로 삼아주신 그 이유를 헤아려서 일평생 주님의 교회를 잘 보살피고 잘 감독하고 흐트러짐 없이 신앙의 경주를 해나갈 수 있도록 주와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하여 그렇게 섬겨 나가야 할 것입니다. 목회자도, 장로님들도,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모든 항중직 직분자들도, 교회 각 부서의 부장님들, 팀장님들, 리더들 모두가 다 이런 마음 가지고 주님의 교회를 잘 섬겨나갈 때 온 성도들이, 우리 자녀들이 건강한 신앙의 울타리 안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를 지금껏 하나님의 은혜의 울타리 안으로 든든히 세워주시고 성도들은 그 안에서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영적으로 자라 부흥하고 성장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백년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 곧 그의 아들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이오니 우리 교회를 존귀하게 여기고 성도들 스스로가 가치 있는 존재인 것을 기억하고 그 가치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며, 교회의 영적인 리더들은 주님께서 세워주신 목적을 따라서 주님의 교회를 잘 보살피고 스스로 삼가며 교회를 돌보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